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날씨도 말할 나위 없이 더웠죠. <laughs> 이쪽에 시래기 위에 그 시래기를 제가 치웠다 그랬잖아요. 시래기를 치우고 그 위에 이제 제 어깨 높이만큼 되는 요 걸이대죠. 이렇게 굉장히 높이 있습니다. 여기 아이들을 오늘 이렇게 이제 체크를 해봤습니다. 해보니까는 아이들이 하엽이 얼마나 얼마나 많던지, 야, 정말 하엽 떼느라고 하루 종일 땀을 좀 흘릴 정도. 제가 땀이 원래 별로 없습니다. <laughs> 그런데 땀이 날 정도로, 이게 무아의 경지로 이렇게 여기 서갖고 좀 계속 이제 하엽 떼기는 참 좋더라고요. 이게 높이가 있으니까 이렇게 하엽이 굉장히 잘 보여서 이제 하엽 떼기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엽을 너무너무 많이 떼고 지금 여기를 이제 약간 청소 좀 하고 하루 종일 어찌 보면 이 더운 날씨에 다른 건 못해도 또 하엽은 또 떼줘야 될 것 같아서 이제 하엽을 뗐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한 개 한 개 이제 이렇게 살펴봅니다. 이렇게 살펴보니까는 이제 아이들은 그래도 다 건강합니다. 건강한데 또 물고픈 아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얘들을 또 아직은 물을 줄 때는 아니고 그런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떡하나 <laughs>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위쪽에 있는 아이들 이제 하엽 다 떼고 또 내일은 이쪽으로도 햇볕이 많이 들어오니까는 또 자리 배치를 지금 막 자리 배치 안 했습니다. 막 되는 대로 하엽 떼고 막 이렇게 막 그냥 빈 칸도 있고 막 지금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또 내일을 위해서 또 자리 배치를 해야 될 것 같고, 이렇게 만져보면 요 블루 엘프 제가 지금 까치발을 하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블루 엘프도 그렇고 요런 아이들이 전부 다 또 물이 고픕니다. 물이 이렇게 고파갖고 약간 쪼글거립니다. 요 쪼글거리는 거 보이시죠? 요 아이는 엘스크린인데요. 그나마 햇볕에 계속 둔 상태고 또 차광도 안 했습니다. 그랬는데 얘가 이제 햇볕에 적응이 돼서 그런지 이렇게 색깔이 많이 예뻐졌습니다. 그동안은 그냥 그러니까 창틀 끝에 저기다 이렇게 놔뒀기 때문에 물이 얼마나 드는지 제가 이렇게 한눈에 딱 볼 수도 없으니까 그냥 내버려 뒀다가 오늘 하엽이 많길래 하엽을 떼다 보니까는 이 아이가 그래도 나름 열일을 하고 있네요. <laughs> 에이스크림입니다. 이렇게 물이 좀 예쁘게 들었죠. 정말 가을에 돼서 <laughs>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는 게 또 다육맘들의 소원 <laughs> 그런 거죠. 그리고 요 아이가 지금 피델리오인데요. 요 쬐끄만 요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 놨는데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지금 물이 너무 고파 갖고 아까도 하엽 떼주면서 아, 물이 너무 고프구나 생각은 했는데 요 아이도 나름 굉장히 잘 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아이가 지금 카시오 적금인데요. 제가 두 포트를 사갖고 한 포트는 보내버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카시오 적금을 굉장히 갖고 싶어 했었었고 또 이렇게 가졌었는데 요 아이도 이제 층수도 좀 높아지면서 이렇게 많이 예뻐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색감도 예쁘게 들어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아이도 내일 또 햇볕을 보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햇볕 쪽으로 이렇게 갖다 놓습니다. 지금 저기 뭐야, 이 멀로도 지금 말랑말랑 완전히 하엽 다 뗐습니다. 하엽이 얘는 완전히 안 마르니까 그런지 살짝 질긴 듯한 고집이 센 듯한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멀로가 지금 굉장히 큽니다. 큰데 예쁜데 이게 좀 물을 먹으면은 좀 더 좀 짱짱하고 예쁠 텐데 지금 상황이 물을 줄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두고 있습니다. 멀로도 굉장히 예쁩니다. 자, 멀로도 보셨고 이쪽으로 잠깐만. 요 아이는 지금 에보니입니다. 자, 피몽이 이렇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나름 그래도 이쪽에 있는 아이들이 좀 높이 있어서 그런지 햇빛을 봐갖고 그래도 약간의 색감은 남아 있습니다. 자, 요 아이도 지금 하엽을 다 뗀 상태고요. 저쪽에 있는 아이들 다 뗐습니다. 그리고 얘가 아까 블루 엘프라 그랬나요? 블루 빈스입니다. 너무 물고픕니다. 너무너무 물고파 갖고 <laughs> 아이들이 완전히 말랑이가 됐습니다. 요 아이 정말 이제 한 4년 됐으니까 이제 올해가 이제 5년째 접어들죠. 이제 가을에 되면 참 예쁠 것 같습니다.
정말 이 물을 조금 챙겨주던가 해야지. 물을 챙겨서 주더라도 햇볕에 내놓으면 안 되겠죠. 만약에 물을 줬다 하면은 그늘에서 약간 요양을 시키고 또 물을 또 마르게 한 다음에 햇볕에다가 내놔야 되겠죠. 또 블루 빈스입니다. 블루빈스. 요새는 제가 보니까 블루빈스가 별로 보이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요게 이제 생각보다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제가 이거 참 매력 없는 아이 같이 보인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어느 날 어떤 분이 이 블루빈스를 보여주는데 너무너무 예뻐갖고 그때부터 또 얘가 많이 많이 예뻐 보였습니다. 블루빈스 풍성해졌습니다. 그래도. 그 다음에 요 티피가 자구를 굉장히 많이 달잖아요. 근데 밑에 하엽이 너무너무 많이 있어갖고 지금 오늘 하엽을 또 다 뗐습니다. 다 뗐는데 약간 끝에 약간 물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네, 티피입니다. 티피 군생이죠. 그 다음에 요 칼리스타도 이거 보세요. 아이고, 얼마나 물이 고프면. 물을 제가 안 챙겨준 거 아니잖아요. 요번에 비도 이제 다 돌려서 마치고 그랬는데, 너무 애들이 이렇게 기운이 없고 말랑거리는데, 정말, 이번 조금 더 참아야 되겠죠? 네, 칼리스타도 굉장히 예쁩니다. 사실은. 칼리스타는 보면, 밑에 쪽에 먼저 이렇게 물이 들어옵니다. 위쪽, 그러니까 보다가 뒤쪽이 이렇게 물이 이렇게 잘 들어오는 그런 아이입니다. 근데 지금 제가 이거를 안쪽에다 넣어갖고 그런지 이렇게 밑, 저기 뭐야, 약간의 치마는 입었지만 그래도 얘는 굉장히 매력적이고 예쁩니다. 쌍두입니다. 쌍두. 쌍두인데 지금 물이 너무 고파갖고 이렇게 말랑거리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가 지금 제가 이제 초코쉘이라고 적어놨습니다. 초코쉘. 요 아이도 지금 하엽도 굉장히 많이 생기고 또 이렇게 말랑거립니다. 이렇게 밑에 완전 말랑거리죠. 요 아이도 물을 좀 챙겨줘야 되나 좀 그런 상태입니다. 초코쉘. 그 다음 요 아이는 지금 잎꽂이입니다. 잎꽂이 연봉. 연봉 잎꽂이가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 연봉 잎꽂이가 또 한 포트가 있는데요. 연봉은 또 워낙 그 잎장이 건들리기만 하면 또 똑똑 떨어지잖아요. 잘 떨어지는 반면에 또 잎꽂이도 잘 되죠. 그래서 지금 이 두 군데다가 이렇게 심어 놨는데요.
아이고, 여기가 또 좁아서 제가 저쪽으로 좀 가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잎꽂이가 잘 되니까 그냥 툭툭 던져만 놓으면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말랑거립니다. 물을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물마름이 굉장히 좋지 않나 싶습니다. 왜냐하면 분갈이 흙을 뭐라 그럴까, 좀, 마사를 좀 많이 써갖고, 여름에는 마사를 많이 쓰는 게 좋잖아요. 근데 마사를 많이 써갖고 그런지 물마름이 그래도 생각보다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요 아이가 블랙 퀸입니다. 블랙 퀸이 이렇게 새카맣게 물이 들잖아요. 유일하게 이제 까만색은 하나 있는데 여기 옆에 자구를 달아갖고 이렇게 있습니다. 요 아이도 뭐 별로 차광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두면은 뭐 적응이 돼 갖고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근데 시간이 왜 이렇게 잘 가죠? 제가 좀 짧게 찍으려고 늘 노력을 하는데도 요 아이는 홍라울입니다. 라울, 홍라울. 그 다음에 요 아이가 도감마리아입니다. 아이고, 엎드리지 않으면 지나가지 못할 자리에 지금 제가 있는데 잠깐만 엎드려서, 아이고, 지금 하엽을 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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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막 일부는 막 휴지통에 많이 담았는데요. 바닥에 지금 깔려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도감마리아 보여드리면서, 시간이 너무 많이 돼갖고 또 여기서 또 접어야 될 것 같습니다. 도감마리아가 여기도 있고 지금 다른 데도 있습니다. 근데 도감마리아도 아이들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인물이 조금씩 조금씩 틀립니다. 그 다음에 요 스노우바니도 제가 이제 자구를 뗐고요. 아모르 파티, 특엽 옥접, 더킹 <laughs> 이렇게 빨리빨리 지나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로우 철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지금 시간이 너무 빨리 가네요. 날씨 굉장히 덥습니다. 아유, 막 땀을 쩔쩔 흘리가면서 하엽 정리를 했는데요. 하엽 정리가 원래는 끝도 끝도 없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하엽이. 여러분 더운 날씨에 진짜 이제 뭐 한 달 좀 넘게 남았는 것 같습니다. 8월 말까지도 더우니까요. 그래서 조금만 더 고생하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